바나나 그냥 먹는 과일이라고요? 사실 바나나는 알고 먹으면 건강이 확 바뀌는 슈퍼푸드입니다. 오늘은 바나나의 놀라운 효능과 제대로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바나나를 다르게 보게 될 겁니다. 일. 바나나의 효능 에너지의 왕. 첫 번째, 에너지 공급의 최고입니다. 바나나는 천연 당분, 그러니까 포도당, 과당, 자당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침에 한 개만 먹어도 금방 힘이 나고요. 운동 전에 먹으면 지구력이 쭉쭉 올라갑니다. 실제로 마라톤 선수들도 경기 전에 바나나를 먹는 걸로 유명하죠. 이. 소화기능 개선, 속이 편해지는 과일. 두 번째는 소화 개선입니다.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도와줘요. 그래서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고 속이 더부룩할 때도 좋습니다. 특히 바나나는 위를 자극하지 않아서 위가 약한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어요. 삼. 심장 건강, 혈압 관리에 탁월. 세 번째는 심장 건강. 바나나는 칼륨이 아주 풍부한데요. 이 칼륨이 혈압을 낮춰주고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즉 짜게 먹는 한국인에게 정말 필요한 과일이죠. 하루 한 개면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사. 기분까지 좋아지는 과일. 네 번째는 기분 개선입니다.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이게 뇌에서 세로토닌, 그러니까 행복 호르몬으로 바뀌는데요. 그래서 바나나를 먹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우울감이 줄어들 수 있어요. 마음이 울적할 땐 초콜릿도 좋지만 바나나도 꼭 기억하세요. 오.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. 다섯 번째, 술 마신 다음 날에도 바나나가 딱입니다. 비타민 비육가 풍부해서 간 해독을 돕고 당분이 혈당을 안정시켜서 두통을 완화하는 데도 좋아요. 숙취가 심한 날 물 한 잔과 바나나 한 개. 조합이 괜찮죠? 그런데 바나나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바나나 언제 어떻게 먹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아무 때나 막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첫 번째 팁. 바나나는 공복에 너무 익은 걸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. 특히 당뇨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해요. 조금 덜 익은 바나나나 단백질과 함께 먹는 걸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바나나 우유 조합은 소화에 따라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. 바나나에 우유를 섞어 먹는 분들 많죠. 이 조합은 속이 약한 분들에겐 오히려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배에 가스가 차거나 더부룩함을 느끼는 경우라면 다른 조합을 시도해보세요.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세 번째 팁. 밤늦게 먹는 바나나는 체중 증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. 바나나는 건강한 과일이지만 당분 함량이 높아서 밤늦게 먹으면 지방으로 쉽게 전환될 수 있어요. 야식 대신 먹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과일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팁. 과다 섭취는 칼륨 과잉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좋지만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칼륨 과다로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성인의 경우 하루 한 개나 두 개가 적당합니다.
다섯 번째 팁. 보관 방법. 검게 변한 바나나는 조리용으로 사용하세요. 검게 무른 바나나는 그냥 먹기보다는 베이킹이나 스무디용으로 활용하세요. 곰팡이가 피었다면 절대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. 정리하자면 바나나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지만 시간, 양, 조합을 잘 지켜야 진짜 슈퍼푸드가 됩니다. 그렇다면 이 좋은 바나나를 어떻게 조합하여 먹으면 좋을까요? 첫 번째, 바나나와 견과류 그리고 요거트. 아침 식사로 아주 훌륭한 조합이에요. 에너지도 채우고 포만감도 좋고요. 두 번째, 바나나와 귀리 그리고 꿀. 이건 다이어트 간식이나 운동 전후 간식으로 딱입니다. 세 번째, 바나나를 냉동해서 아이스크림처럼 먹기입니다. 바나나를 얼려서 갈면 정말 건강한 아이스크림이 됩니다. 이렇게 작고 평범해 보이는 바나나가 하루 한 개로 건강과 기분 그리고 체력까지 다 챙겨주는 과일이라니 대단하죠. 그냥 먹는 것도 좋지만 똑똑하게 먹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. 이제 여러분도 바나나를 제대로 즐겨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더 많은 건강 꿀팁 계속 준비하고 있을게요. 감사합니다.